미국에서 리플 현물 이티에프가 잇따라 상장되며 가상자산 시장에 새로운 변곡점이 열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 알트코인까지 제도권 상품이 확대되자 기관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상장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는 출범과 동시에 높은 거래량을 기록하며 시장의 관심을 확인시켰습니다. 첫 번째로 출시된 이티에프는 상장 직후 하루 만에 수천억 원대 거래를 기록했고 뒤이어 등장한 ETF 역시 이천만 달러가 넘는 거래량을 보여주며 흥행 조짐을 보였습니다. 두 상품에는 최근 오 거래일 동안 약 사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새로 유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시장에서는 ETF 상장으로 기관 투자자의 진입 장벽이 크게 낮아졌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가상자산에 직접 투자하길 꺼리는 기관들이 ETF 형태로 우회 투자할 수 있게 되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당시와 비슷한 기관 모멘텀이 엑스알피에도 재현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다만 엑스알피 가격은 단기 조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약세 흐름을 이어가면서 알트코인 전반이 흔들렸고 엑스알피 또한 주간 기준 두 자릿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럼에도 일부 분석가들은 현 구간을 매집 단계로 평가하며 ETF 자금이 본격 유입될 경우 십 달러를 향한 중장기 상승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ETF 연속 상장은 침체론이 부상했던 가상자산 시장에 제도권의 신호탄을 다시 쏘아올렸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특히 다음 주에는 추가로 대형 운용사들이 신청한 엑스알피 ETF 출시도 예상되면서 가상자산 관련 상품의 확대가 시장의 새로운 활력이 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